안녕하세요. 유월 십일일 금요일 아침 건강한 오 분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잠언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고요. 일 절, 이 절 그리고 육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십 장 일 절부터 시작되었던 이 솔로몬의 잠언집들이 오늘 이십이 장 십육 절에서 끝마치게 됩니다. 이제 이 이후에는 또 다른 지혜자들 혹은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잠언들이 이제 연속될 것입니다. 솔로몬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부귀 영화를 많이 가지고 오래 누렸던 왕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이 마지막에 그의 잠언을 마무리하면서 마치 결론처럼, 물론 오늘 이것이 잠언의 마지막 결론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편집자의 의도가 아마 분명히 그렇게 들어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솔로몬의 마지막 경구는 재물보다 명예를 택해라. 수많은 은금보다 은총을 더욱 귀중하게 여겨라 입니다. 명예, 쉔이라는 히브리 말은요, 이름이라는 뜻입니다. 이름은 특히 구약 성경에서 어떤 사람의 존재와 성품과 평판, 그리고 특질, 그 사람의 전 인격적인 모든 것들을 포함하는 것이 이름입니다. 그래서 뭔가 이름을 지어주는 행위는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예를 들면 아담이 최초로 한 일은 에덴 동산에서 모든 동식물들의 이름을 지어준 거죠. 이름 명명하는 것은 어, 그렇게 매우 중요합니다. 어, 소유권이 그 사람에게 있다는 것이고, 어, 또 이름을 받는 그 존재들은 어, 그 이름대로 살아가야 하는 어, 그런 의무와 또 책임감을 자연스럽게 가지는 거죠. 우리말에도 오죽하면 이름값 좀 해라 이런 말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름은 그 대상의 전 인격의 표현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물보다 이름을 더 귀하게 여겨라 라는 겁니다. 이 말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을 만한 성품, 어, 현세의 안락함, 편안함을 추구하는 재물보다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을 만한 성품과 지식과 인격을 더 중요한 가치로 여겨라 라는 겁니다. 또 은금보다 어, 은총을 택해라 그랬죠. 은총의 다른 말은 매력, 우아함입니다.
어, 호의 또는 호감이라고도 번역할 수 있고요. 이건 역시 다른 사람들로부터 좋은 평판을 듣는 것을 말합니다. 자, 이것은 오늘 명예라는 말, 은총이라는 말에 인간이 이렇게 사회적인 존재, 혼자 독립해서 살 수 없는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분명히 보여주는 거죠. 이 말은 남의 눈치 보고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 다른 사람들과 연결되어 살기 때문에 선한 영향력을 서로 끼치며 살아가라 라는 말입니다. 탐욕스럽게 재물만 추구하면서 담장을 높이 쌓고 다른 사람들의 아픔과 고통을 몰라라, 나 몰라라 하는 것, 이것은 옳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읽었던 이 절에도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지었다. 그러니까 서로 좋은 영향력을 미치면서 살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좋은 평판을 얻고 인정받을 인격의 소유자가 되어라 라고 하는 그런 권면인 것입니다. 이것이 지혜이고 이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이에게 가르쳐라. 늙어서도 떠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솔로몬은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물이 많은 것은 분명히 좋은 것이고 좀 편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재물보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지식으로 다른 사람들로부터 좋은 평판 얻는 것, 인격적인 존재라고 평가받는 것, 이것을 더 귀중한 가치로 여기시고 오늘도 이 지혜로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